봉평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십시오. 큰 힘이 됩니다. 야, 박주민이가 또 이런 짓을 하네요. 이거 자들이 민주당 선거법에요. 새로 개정 선거법을 발의하면서 허위사실 유포죄를 삭제하자는 내용을 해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반대 글이 올리자마자 3,300개나 달렸다는데, 이렇게 원래 법률안에 반대 글이 이렇게 많이 달리는 거는 예외적이라는데, 보통 다른 법률안은 많아봐야 400개, 300, 400개 달리는 게 많아봐야, 그런데 300개나 달렸으니까요. 엄청난 반발에 부딪히고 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 박주민이가 선거법 개정안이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반대 운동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허위사실 유포죄를 없애겠다는 거고, 후보자 비방죄를 삭제하겠다는 건데, 이건 미친 용납. 그러니까 이거는 <laughs> 허위사실을 해도 선거법에 하나도 걸리지 않게 하겠다는 거예요. 마구잡이 허위사실로 하겠다는 거지. 누가 허위사실 많이 하는지 알겠죠? 대부분 민주당 의원이에요. 유호정 의원 하나 빼놓고 나머지 공동 발의한 사람들이 다 민주당 의원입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허위사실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지들이 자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위사실 유포죄를 없애겠다는 거야. 지네들 유리하게. 그러면 이거 허위사실 유포죄를 없애면은 선거 때 가전 허위사실 다 쏟아내겠다는 거 아니에요. 지난번에도 줄리서 얼마나 많이 나왔습니까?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재명이 허위사실 유포죄로 걸려가지고 간신히 대법원에서 살아났잖아요. 그러니까 지네 아킬레스건인 허위사실 유포죄를 선거법에서 없애겠다는 거예요. 허위사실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후보자 비방죄 이것도 삭제해서 후보자 비방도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이런 나쁜 놈도 아주 실토를 하네, 이렇게. 그래서 박주민이가 대표 발의했는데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안 입법 예고를 했는데요. 이게 이제 사이트 8일 오후 3시 기준으로 1,300여 개의 의견이 달렸는데, 이거 다 반대합니다, 반대합니다, 반대합니다. 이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조선일보에서 이걸 취재했는데 다 반대합니다. 이게 3,300개가 넘게 달렸는데 이게 이제 앞으로 더 달리겠죠. 엄청나게 달리겠죠. 그리고 말고도요, 인터넷 실명제와 관련된 규정을 삭제하겠대요. 아, 이거 봐. 이 사람들은 떳떳하지 못하니까 실명제 이런 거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익명으로 막 올려서 막 허위사실 유포하고 그냥 후보자 비방하고 막 이렇게 선거하자는 거. 그리고 투표 시간을 오후 6시에서 9시로 연장한다는 건데, 요거는 이제 얘네들이 착각하는 거지. 지네들 주로 지지자들이 이때 이런 사람들인데 20대, 30 청년들은 술 먹고 이러고 뭐 늦게 이제 투표한다 이런 건가?
하여튼 연장하면 지네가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6시까지가 아니라 9시까지로 연장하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봐. 9시로 연장하면요. 그러면 이때부터 뒤치다꺼리를 9시 이후에 하는 거예요. 까만 밤에, 시만 해도 화나잖아요. 새까만 밤에 통 옮기고 소쿠리 통 옮기고 이러는데 검을 때 어떻게 뭐 치게 하자는 거냐 뭐냐 니네. 아예 안 돼? 왜 아예 밤에만 투표하자고 그러지? 야 그냥 이렇게 그냥 8시면 깜깜해지죠? 8시부터 새벽 한 3시까지 해. 니네 좋아하는 시간에 밤에. 그리고 촛불도 투표하자고 그러지 왜? 이것들이 아주. 그래서 이게 크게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 이 3일날 국회 사이트에 입법 예고된 후에 네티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반대합니다. 댓글이 이제 쇄도하고 있는데요. 내는 악법이다 이런 얘기죠. 그 여기 공동 발의한 13명 의원들이 류호정 정의당 의원 빼놓고 다 민주당 소속입니다. 이것만 봐도 알 수 있는 건데 요건 이재명법이다 볼 수 있죠. 왜냐하면 과거 친형 강제 입원 사건과 관련해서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당서 무효형을 받았다가 대법원에서 권순일 때문에 간신히 무죄받고 살아났잖아요. 그런 건 이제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그 이유를 이 박주민이 한다는 소리가 그 법률안 제안 이유를 현행법은 후보자의 선거운동 및 선거인의 정치적인 의사표현의 많은 영역을 규제하고 금지하고 있어서 이게 표현의 자유를 더 확대하겠다. 야, 허위사실이 표현해. 우리 일개 유튜버들도 허위사실하면 난리가 나는데 허위사실 안 했는데도 우리를 괴롭히는데 비판 좀 세게 했다는 이유로. 사실 이건 마우스입니다. 이게 마우스다. 마우스인데 마우스가 더럽게 뭐 모양이 이상하다, 마우스가 잘 안 된다, 이따위로 만들었냐. 이거는 허위사실이 아닙니다. 마우스인데 비판하는 거죠. 그랬는데도 우리를 노란 딱지 붙이고 생난리예요. 툭하면 고소하고. 그런데 쟤네들은 지금 뭐냐면 이건 마우스가 아니라 이건 뭐라고 얘들 구랄칠까? 이건 무슨 성기능 향상 도구다. 뭐 이렇게 칠까 이걸로? 성기능 향상 도구 아니면 발모 촉진제 이렇게 사실 아니에요. 마우스인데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선거에서. 그렇게 해도 처벌시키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뭐 완전히 가짜뉴스를 해가지고 요번에도 김의겸 흑석 김의겸 선생, 흑석 선생이 이번에 또 허위사실 한 것도 해놓고 그런 건 막 하겠다는 거예요. 이제 그거 처벌 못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야, 동놈들이에요. 박주민이가 대표 발의를 했는데 저는 자, 이렇게 일부 개정안 같은 거 하잖아. 그럼 국민의힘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물론 이건 반대해야 되고 선거법 개정안 좀 올려요. 정상적인 선거법 개정안을 올려야 될 거 아니야. 예를 들어 금지라든가 전자개표 하지 말고 수개표로 일일이 확인하자든가.
얼마든지 좋은 선거법 개정안 올릴 수 있잖아. 그리고 여기 지금 선거 시간을 9시까지로 늘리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국민의힘도 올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전투표 4, 5일 전에 이틀 하는 거를 표를 이틀로 하자. 아, 이렇게 개정안 할 수 있잖아. 본투표를. 자, 하루에 그러면 볼일이 있는 사람들 못하면은 그 다음날 이틀 하면 되잖아요. 왜 사전에 4일간 5일간 묵혔다가 소쿠리에 묵혔다가 CCTV도 없는데 4, 5일간 밤에 침투해서 무슨 짓을 벌릴지 모르는데 그런 거 왜 위험 요소를 놔둬. 그런 거 그러면 이틀간 하자. 그런 걸 개정한다든지 전다 수개표를 하자든지 많아요. 그리고 선거 이 부정투표지 발견되면은 그걸 즉각 수사하도록 하자. 뭐 이런 것도 있고 얼마나 많아. 그리고 정해진 투표지가 아닌 경우 정해진 지 있습니다. 100g에 뭐 이렇게 다 사전투표지는 어떻게 프린트기에서 어떻게 나오는 거 있어요. 그게 아닌 경우고 그게 여러 장 나온 경우는 뭐 그 선거구는 다든지 다시 선거한다든지 얼마나 많이 바꿀 게 많아요. 그리고 부정선거 걸리면은 철저하게 수사한다든지 그래 아주 폐가망신시키고 무기징역에 처한다든지 얼마나 많아요. 선거사범은 사형이잖아요. 그러면 아, 그런 거 좀 올려요. 그 부정선거에 원흉이 되는 게 얼마나 많이 나왔어. 그 수사도 안 하게 하고 지금 아무런 얘기도 안 하고. 그리고 선관위하고 지금 대법원이 같은 조직이네. 재판이 어렵다. 선관위와 대법원은 같은 조직으로 하면 안 된다. 별도의 예를 들어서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은 대법원에서 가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사회 저명인사라든가 교수진이라든가 아니면 저는 히딩크처럼 외국에서 데려왔으면 좋겠어요. 그건 공정하게 관리할 거 아니야. 민주당 사람도 아니고 저 국힘당 사람도 아니고, 응? 히딩크처럼 그렇게 하든지. 얼마나 보완할 게 많아. 지금 이상한 게 너무 많으니까 그런 거 좀 국힘당이 좀 올려요. 왜 안 올려? 그리고 이런 거 왜 가만 놔둬? 이거 네티즌들이 난리 나서 반대한다 반대한다 하는데 국힘당은 뭐 하는 거냐? 공동 발의 안 했으니까 반대 안 하면 되는 거야? 아니면 이거 아니야 혹시? 공동 발의하는데 참여하면 같이 욕먹으니까 우리 좀 괜찮아지네. 야구 저 허위사실 유포죄 좀 자유롭게 우리도 얘기해도 뭐, 에? 이상합니다. 국힘당 하는 게. 이 선거법은요, 야 진짜. 그러니까 이 신문 기사의 댓글들도 난리가 났네요. 어이가 없다, 좌빨스럽다, 이재명 구하자고 별짓 다 하는구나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 이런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선거 허위사실 유포죄를 없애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이걸 가만히 있는 국힘당도 그렇고 참 황교안 대표가 전 대표가 지금 당대표 도전장을 내놓고 있는데 황교안 대표의 싸움 의미심장하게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당대표 이제 토론회라든가 그 경선에서 이제 많은 그 있을 거 아닙니까? 방송도 되고 그럴 때마다 아마 부정선거를 세게 주장할 것 같아요. 그거 이제 의미 있는데 그 주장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좀 관철을 시켰으면 좋겠어요. 국민힘에서. 그런 의미에서는 좀 당대표가 됐으면 좋겠어. 황교안. 그러려면 저 세력하고 부정선거를 밝히는 걸 원하는 국민들이 황교안 대표를 좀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좀 바람은 전광훈 목사를 위시한 애국 세력들 있잖아요. 광화문 집회 때마다 열심히 나오는 애국 세력들 하고 황교안 대표를 위시로 한 그 부정선거를 밝히는 부방대, 국투본, 민경욱 대표 뭐 등등. 그리고 합치고, 그 다음에 나경원 의원도 좀 서 나경원 의원과 황교안 대표가 둘이 같이 런닝메이트가 돼서 같이 당대표에 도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경원 대표가 당대표가 되면 황교안 대표를 부정선거 특별위원장, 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딱 해서 황교안 대표는 그냥 부정선거만 가지고 그냥 아주 싸우게끔 역할을 주는 거예요. 당대표 옆에다가 아주 직속으로. 반대로 황교안 대표가 당대표가 되고 나경원 의원이 런닝메이트가 되면은 뭐 중요한 뭐 사무총장이라든가 아니면 뭐 공동 정부 있듯이 공동 당대표식으로 해가지고 중요한 일을 나머지 다 맡고 황교안 대표는 그냥 부정부패하고 부정선거하고 싸우는 일만 하고 거기서 뒤에서 전광훈 목사 응원하고 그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럼 부정선거 수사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특별위원회 만들어서 특검도 하고 난리 치면 그러면 이제 힘을 합쳐야 되거든요. 그랬으면 좋겠는데 저의 희망사항인가요? 안타깝네요. 이거 좀 밝혀야 지도자들끼리 잘 좀 내려놓고 내려놓고 협의 좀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황교안 대표의 부정선거와의 싸움과 당대표 도전은 의미가 있으니까요. 관심 가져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당원 가입해야 돼요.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가 당원이 돼서 책임 당원이 돼서 한 달에 1,000원씩만 서너 달 내면 책임 당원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름으로 당론을 결정하고 우리 손으로 당대표를 결정. 투표가 센터니까 여러분들이 당원이 돼서 그 표로, 예? 뭐 나경원이 됐던 이래야지 저쪽에서 유승민 같은 애들 역선택으로 또는 뭐 이상한 저 무슨 무슨 권성동 이런 사람들 뭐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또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책임 당원이 돼서 우리가 투표할 수 있도록 여러분 당원 가입 많이 해주십시오. 근데 추천인란이 있어요. 거기 빈칸으로 만들어 놓으면 제가 수십 번 얘기했죠. 유승민이가 그 숟가락 얹고 준석이 숟가락 얹고 하태경이가 숟가락 얹으니까 쓰실 이름 없으면 이봉규 써주십시오. 아니면 윤석열 이름 써. 그렇게 해서 당원 가입합시다. 우리 손으로 우리 결정하고. 이거 봐요. 이거 선거법 이렇게 만드는데도 국민의힘 가만히 있잖아. 이거 안 돼요. 우리가 이제 주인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이 주인이 돼야 돼요. 아, 무시무시한 놈들. 아, 이놈들 이거.